안녕하세요. 무과금 플레이어 원트입니다. 이번엔 제가 리니지M으로 찾아왔습니다. 리니지M이 2022년 3월 23일 위대한 유산 업데이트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21일인 오늘 리니지 개발자들과 BJ가 함께 소통방송하면서 실시간 푸시 보상 이벤트를 했습니다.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굉장히 많은 보상을 주었어요. 보시면 이벤트라고 적혀있잖아요. 뽑기팩부터 시작해서 스킬카드, 코인 상자, 여러가지 변신 인형 뽑기팩, 축복 부여 주문서, 축대의 축젤, 시간 충전석, 그 다음에 퓨어 엘릭서, 명코 상자, 축복가루도 총 16,000개를 지급을 해주었어요. 어쨌든 저는 리니지M을 무과금으로 현재 하고 있고요. 이거 한번 전부 다 까보고 합성까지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문양까지 한번 돌려볼게요. 같이 지켜보시죠. 제가 명코도 199만 개가 있어요. 정확히 199만 7,121개 있는데요. 200만 개 되면 혈맥 상점에서 전설 스킬 하나를 배울 수가 있습니다. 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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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개. 일단 3만 개 나왔고요. 코인 전부 명코로 만들게요. 먼저 총 3개 까서 3만 개 나왔습니다. 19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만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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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만개, 만개, 2만개, 만, 만, 2, 만, 아니 10만 개, 막 30, 50만 개 터지는 사람 뭔데? 10만 개, 오, 한 마리 터졌네요. 참, 50만 개 터지면 얼마나 좋아. 5만 개. 메인코인 총 40만 개입니다. 이번엔 퓨어 엘릭서 한번 랜덤으로 10개에서 100개 사이에 주거든요. 3개 까볼게요. 10개, 10개, 10개. 무기부터 축복 부여 한번 시작해 볼게요.
실패. 갑옷 성공. 망토 성공. 완부 실패. 칠돌장 실패. 이름이 벨트 실패. 자, 룬 실패. 연타 성공. 벨트 실패. 연타 실패. 또 연타. 한 번 더. 너무한 거 아니야? 완부 성공. 돌장 성공. 벨트가 영웅이라서 잘 안되네요. 마지막. 실패했습니다. 예, 축복부여는 이렇게 끝났고요. 먼저 상급 변신 뽑기팩 먼저 한번 까볼게요. 인형부터 하겠습니다. 상급이니까 바로 그냥 모두 확인으로 바로 또 주라. 파랭이, 파랭이, 녹차라도 많이 주세요. 좀 이따 안되면 합성하면 되니깐요. 인형 꽝이고요. 일단 변신 갑니다. 많은 분들은 영인 영변 많이 가져가는데 저도 가져가야 되는데 말이죠. 왜 안 나와? 파랭이 하나 정도는 일단 나올 때 될 것 같은데 시작해야지. 일단 최상급 마법인형 뽑기팩 먼저 한번 해볼게요. 과연 역시 도대체 전설 드신 분들은 진짜 야, 대단하다. 희귀도 안 난다. 아우.
얼록차네. 아이, 변신 갑니다. 자, 뭐라도 좀 주세요. 번개 쳤습니다. 보라색 번개 옆에 했는데, 오! 단테스 하나 나왔어요. 이야. 오! 나이트워치 대박. 이야, 이거 개쩌는데요? 성공했습니다. 야, 이거 나이트워치 이거 컬렉션이 뭐야? 이야, 대박인데? 오, 단테스. 야, 과연 컬렉? 콘1, 마방일, 금명일, PVP 데미지 리덕션 1, 스킬 카드 뽑기팩 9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나라 광이네. 된다. 아, 좀 하나 떠주라. 어허, 영화 하나 줄 때 했는데 너무 안 주는구만. 일단 하나 딱 줘야지. 응. 이제 스킬 하나 딱 나와줘야지. 마지막. 헛, 아이, 신비한 뽑기팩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형 먼저. 과연 뭐가 나올 건지. 자, 보자. 아, 이거 줄 것 같은 안 주네. 녹차. 아하, 과연 그냥 확인 누를게요. 오, 자이언트. 그냥 빨리 까야지 그냥. 나오면 나오겠지. 오, 다이아골렘.
희귀 2장 일단. 오, 소드 마스터 희귀 3장. 오, 에틴 희귀가 총 4장 나왔습니다. 바로 변신 까도록 하겠습니다. 변신은 뭐 줄까? 과연? 오, 실버 리프 한 장. 좋아 좋아. 이렇게 나와야지. 보자. 오, 위저드리 마스터. 뭐 하나 나오겠는데? 빠. 안 나오네. 마지막 가자. 아, 변신은 이걸로 끝이 났습니다. 일단 아쉬운데요. 보자. 일단 합성 하도록 하겠습니다. 합성행선 나오겠죠 뭐. 자이언트 드레이크. 별로 안 주네요. 에이, 시원하게 누르면 줘라. 오, 하피블루. 자, 도전하겠습니다. 영웅, 인형, 뭘 줄까 과연? 이번에 두 번 도전하는데 실패해도 제가 총 지금 18번 이력이 남아있기 때문에 무조건 영웅 한 장 가져는 갑니다. 그래도 합성으로 나왔으면 좋겠네요. 갑니다. 3, 2, 1. 과연 번개가? 아, 안 치네요. 아이리스 나왔습니다. 전 아이리스 중복이고요. 자, 3, 2, 1. 거침없이 나오질 않네요. 이렇게 인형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변신 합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원시원하게.
과연 짠! 야, 오, 두 장 뭐 not bad. 과연 짠! 오, 한 장. 그래요. 이렇게 나와야지. 과연 나왔다. 야, 이걸 안 준다고? 진짜 너무했다. 자, 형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8장. 3, 2, 1. 과연 번개. 야, 안 치네. 페르페르. 오, 금명 컬렉션. 이야. 지금 제가 차고 있는 무기 축 7 악마의 도끼인데, 이거 한번 질러보려고 합니다. 나르면 1억 남긴다고 생각하면 되고요. 그 전에 혈맹 상인에서 전설 스킬북을 먼저 사도록 하겠습니다. 차지 라이징 200만 개 구매했고요. 드디어 배웁니다. 이게 뭐라고. 전설 스킬이 드디어 하나 생겼습니다. 아, 맞다. 스킬 합성이 남았구나. 스킬 합성을 좀 가겠습니다. 과연 합성에서 뭐라도 줄라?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 하나만 주라. 제발 주세요. 젠장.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고. 어허. 아유, 아깝다. 문양이 남아 있었습니다. 4.5 나왔습니다. 바로 가겠습니다. 자, 3, 2, 1, 두 칸, 제발. 하나. 아이. 악단은 사프라면서 한번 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씨, 날라갔네. 뭐 하나 뜨는 건 없지만 이력을 남겨놨기 때문에 티저 쿠폰이 나온다면 복구를 하면 됩니다. 시간은 오래 걸리겠지만 괜찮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